What? No, I am a real person. Maybe we have a bad connection. I'm sorry about that.
Will you tell me you're not a robot? Just say I'm not a robot, please.
I am a real person. What? No, I am a real person. Maybe we have a bad connection. I'm sorry about that.
이걸 보고 깜짝 놀라서 바로 켰습니다. 여러분, 제 주 콘텐츠는 탕후루예요. 그래, 형님 이상한 거 말했다 이거.
김치, 삼겹살, 밀어, 이 취두부 됐다 아이가.
여러분, 저 탕후루 다 인정하십니까? 바로 할게 말아서 뿌듯하겠어. 이걸 보고 깜짝 놀라서 바로 켰습니다. 여러분, 제 주 콘텐츠는 탕후루예요. 그래, 형님 이상한 거 말했다 이거.
김치, 삼겹살, 밀어, 이 취두부 됐다 아이가.
여러분, 저 탕후루 다 인정하십니까? 바로 할게 말아서 뿌듯하겠어. 이걸 보고 깜짝 놀라서 바로 켰습니다. 여러분, 제 주 콘텐츠는 탕후루예요. 그래, 형님 이상한 거 말했다 이거.
김치, 삼겹살, 밀어, 이 취두부 됐다 아이가.
여러분, 저 탕후루 다 인정하십니까? 바로 할게 말아서 뿌듯하겠어. 이걸 보고 깜짝 놀라서 바로 켰습니다. 여러분, 제 주 콘텐츠는 탕후루예요. 그래, 형님 이상한 거 말했다 이거.
김치, 삼겹살, 밀어, 이 취두부 됐다 아이가.
여러분, 저 탕후루 다 인정하십니까? 바로 할게 말아서 뿌듯하겠어. 이걸 보고 깜짝 놀라서 바로 켰습니다. 여러분, 제 주 콘텐츠는 탕후루예요. 그래, 형님 이상한 거 말했다 이거.
김치, 삼겹살, 밀어, 이 취두부 됐다 아이가.
여러분, 저 탕후루 다 인정하십니까? 바로 할게 말아서
어서, 어서 오세요, 손님. 제 아이돌이라 빨리 좀 화장 부탁드립니다. 네, 알았습니다, 손님. 혹시 성별 어떻게 되세요, 고객님? 그건 왜요? 그냥요.
그 와중에 상어머리가 두 개가 뜨네.
여자면은 엄청 세일해드리거든요. 당연히 여자지 남자겠어요. 자, 일단은 고객님을 높이고 선크림과 이거부터 발라야겠죠. 촉촉촉. 같이 바르면 이게 더 좋아요. 효과가 아주 짱짱짱짱짱이거든요.
아, 진짜. 잠시만요. 잠시만요, 고객님. 고객님. 잠시만 기다려주십시오. 어머, 음, 음, 음. 자, 자, 깔끔한 피부가 완성되었습니다, 고객님. 자, 이제 이런 팩을 응? 이제 당신은 왕따가 아니에요. 자, 선크림도 촥촥 찾아자 파우더 하고 팩도 해줄 겁니다. 제가 초보 그거라 가지고 이해 부탁드립니다. 응. 어머, 나 이거 어떡하니? 어머, 나 이거 어떡하니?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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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손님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고보. 잠시만요. 아우, 어, 내 카메라 왜 이래 이상해.
내 카메라 왜 이러니? 응, 됐다. 손님 아주 빛이 나고 계셔요, 지금. 브러쉬를 슉슉.
그러게 이해를 구하고 저희 두 사람 좋은 모습으로 지켜주시죠.
자, 다 끝났습니다. 뭐라고요? 너무 마음에 든다고요? 천만 원 해주셨네? Good.